네, 안녕하세요. 매호동 김쌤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영어 동화는요, 바로 Somebody and the Three Blairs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작가는요, 바로 Marilyn, Marilyn Tolhurst. 그래서 Marilyn Tolhurst라는 분이 네, 글을 쓰시고요. Illustrations by Simone Abel, 바로 Simone Abel이라는 분이 Illustrations, 바로 삽화를 그리셨습니다. 우리 Somebody and the Three Blairs, 우리 에, somebody 하면 누군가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Three Blairs, Blair 성 어, 블레어씨 가족이죠. 세 명의 블레어씨 가족을 말합니다. 우리 표지 그림은요, 네, 블레어씨 집에 있는 그 울타리에 네, 문을 열고 지금 곰이 들어가고 있는 장면이 보이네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곰을 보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죠. 그러나 뭐, 어, 캐나다나 다른 나라에 가면 이렇게 흔히 또 이렇게 곰을 흔하게 볼 수 있는 나라도 있죠. 자, one Sunday morning, 어느 일요일 아침, in a small house on the edge of the of town, Mister Blair, Missus Blair, and Baby Blair were sitting down to breakfast. 자, 어느 날 아침 마을의 아주, 마을의 아주 끝쪽에 자리 잡은 아주 조그마한 집에 블레어 씨와 그리고 블레어 씨 부인과 아기 블레어가 아침 식사를 하기 위해 네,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It's such a fine morning, said Mister Blair. 블레어 씨가 말했습니다. 음, 정말 화창한 아침이야. Let's take a walk in the park. 공원에 산책 갑시다. 네, 날씨가 너무 좋아서 가족 나들이를 가자고 이렇게 제안을 했네요. What a good idea, said Missus Blair. 블레어 씨 부인이 말했습니다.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Feed the ducks, said Baby Blair. 아기 블레어도 말했습니다. 오리에게 먹이도 줘요. 자, 우리 여기에 feed라는 말은 그대로 찾으면 단어를 찾기가 아마 힘드실 것입니다. feed는 아시죠? 먹이를 주다. 그 다음에 feed, T H E 정관사 the, feed the 이러, 이것을 두 개 연음을 해서 읽으면 feed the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the지만 어에 가깝게 이렇게 발음이 나죠. 연음을 해버리면. 그래서 feed, feed 이렇게 이 책에서는 소리 나는 대로 그대로 이렇게 글자로 써버리는 경우가 지금 여러 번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기가 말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오리에게 먹이도 줘요. So they took their coats and a bag of breadcrumbs and set out for the park. 그래서 그들은 코트를 가지고 또 빵 부스러기가 든 봉지를 가지고 네, 공원으로 네, 나섰습니다. 우리 set out 하면 뭐 출발하다라는 뜻이죠.
So while they were gone, 그들이 가고 없는 동안 somebody came to the door. 누군가가 네, 우리 블레어씨 문에 왔습니다. Somebody knocked. 누군가가 똑똑 노크를 했지요. When no one answered, 아무런 대답이 없자 somebody tiptoed in. 누군가가 뒤꿈치를 들고 살금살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서 somebody는 누구인가요? 네, 그림에서 이미 보여주고 있죠. 바로 커다란 곰이네요. 네. 그리고 우리 tiptoe라는 단어는 뒤꿈치를 들고 까치발을 하고 살금살금 들어오는 걸 우리가 tiptoe라고 합니다. He sniffed and sniffed. 자, 우리 곰이 냄새를 잘 맡죠. 그래서 sniff 하면 코를 킁킁거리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곰은 코를 킁킁거려 봤습니다. He looked at the breakfast table. 아침 식사를 했던 그 테이블을 보았습니다. This food is too dry, said somebody. 자, 여기서는 곰을 계속 somebody로 어, 지금 표현을 하고 있죠. 네, 곰이 말했습니다. 이 음식은 너무 네, 물기가 없어, 딱딱해. Dry 하면 이렇게 건조하고 딱딱한 걸 말하죠. 우리 건빵 같은 것처럼. This food is too noisy, said somebody. 곰이 또 말했습니다. 이 음식은 너무 시끄러워. 네, 우리 뭐 이렇게 씹으면 바스락바스락 소리 나는 네, 그런 crunch 같은 거죠. 이 음식은 너무 시끄러워. 네, 이렇게 투덜거리고는 드디어 자기한테 맞는 네, 꿀을 찾았네요. 네, 꿀병을 찾아서 지금 네, 병째 지금 입에 <laughs> 네, 털어놓고 있는데요. But this food is just right. 음, 이 음식이 딱이군. 자, 우리 여기서 just right라는 표현이 책 계속 뒷부분까지 계속 반복이 되는데요. 네, 우리 right 하면 옳은이라는 뜻도 있지만 이렇게 알맞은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just right 하면 꼭 알맞은, 그래서 딱이야 라는 우리 쉽게 표현해서 아, 저 딱이야, 너한테 딱이야 이런 말을 많이 쓰죠. 그럴 때 just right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This food is just right. 음, 이 음식이 딱 좋군, 딱 알맞군. 네, 이렇게 쓸 수 있죠. He looked for somewhere to sit down. 그리고는 앉을 곳을 찾았습니다. This seat is too hard, said somebody. 곰이 말했습니다. 이 의자는 너무 딱딱해. This seat is too wobbly, said somebody. 곰이 말했습니다. 이 의자는 너무 흔들거려.
But this seat is just right. 음, 이 의자가 딱 좋군. 네, 아기 의자가 네, 곰에게 딱 맞는 모양입니다. He looked for something to play with. 자, 이제 가지고 놀 무언가를 네, 찾기 시작했습니다. This game is too noisy, said somebody. 곰이 말했습니다. 이 게임은 너무 시끄러워. This game is too cold, said somebody. 이 게임은 너무 차가워. 네, 우리 냉장고 문을 열어서 냉장고에 있는 네, 통들을 네, 음식을 지금 다 꺼내서 지금 놓으니까 냉장고 들어있던 거라서 굉장히 차갑겠죠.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But this game is just right. 음, 이 게임이 딱 좋군. 네, 저 커다란 볼에다가 지금 오만 네, 온갖 가지, 갖가지 네, <laughs> 음식들을 다 지금 한꺼번에 섞어서 막 이렇게 놀고 있네요. He looked for something to drink. 그들, 어, 곰은 자, 마실 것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This rain is too hot, said somebody. 자, 곰이 말했습니다. 이 비는 너무 뜨거워. 네, 샤워기에 나오는 네, <laughs> 물줄기를 비로 표현을 했네요. 이 비는 너무 뜨거워 라고 곰이 말했습니다. This pond is too small, said somebody. 곰이 말했습니다. 이 연못은 너무 작아. 네, 변기에는 네, 물이 들어있는데 변기를 네, 작은 연못이라고 <laughs> 네, 말했네요. 이 연못은 너무 작아. 자, 세 번째는 지금 세면대에 네, 수도꼭지를 틀어놓았네요. But this stream is just right. 음, 이 시냇물이 딱이야. 자, 우리 물을 수도꼭지를 틀어놔서 물이 졸졸졸 흐르는 걸 우리 stream은 시내나 개울을 말하는데 시냇물. 네, 이게 stream이라고 네, <laughs> 표현을 했죠. 그래서 이 시냇물이 나한텐 딱이야. He looked for somewhere to sleep. 이제는 잠을 잘 곳을 찾았습니다. 자, 물을 잠그지 않은 채 지금 물이 여기 여기까지 넘쳐 흘렀죠. 물을 잠그지도 않은 채 지금 잠잘 곳을 네, 찾으러 갔습니다. This bed is too big, said somebody. 곰이 말했습니다. 이 침대는 너무 커. 네, 아빠 침대인가 봐요. This bed is too small, said somebody. 곰이 말했습니다. 이 침대는 너무 작아. 마지막으로 네, 아기 침대가 보이네요. But this bed is just right. 음, 이 침대는 나한테 딱 좋아. 자, 잠자기 딱 좋아.
그래서 테디베어 인형을 안고 자, 아기 침대에서 잠이 들었나 봅니다. When Mister and Missus Blair and Baby Blair came back from the park. 자, 블레어 씨와 블레어 씨 부인과 아기 블레어가 공원에서 집으로 돌아왔을 때 they saw the breakfast table. 그들은 아침 식사를 하는 그 식탁을 네, 보았습니다. Somebody's been eating my crunchies, said Mister Blair. 블레어 씨가 말했습니다. 누군가가 내 크런치를 다 먹어치웠어요. Somebody's been eating my crispies, said Missus Blair. 블레어 씨 부인도 말했습니다. 누군가가 내 크리스피도 먹었어요. All gone, said Baby Blair. 아기 블레어가 말했습니다. 어? 다 없어졌네. <laughs> 다 먹, 꿀인데 다 먹어버렸죠. They looked around the room. 그들은 방을, 네, 방을 한 바퀴 휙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Somebody's been sitting on my chair, said Mister Blair. 블레어 씨가 말했습니다. 누군가가 내 의자 위에 앉았어요. Somebody's been sitting on my chair, said Missus Blair. 블레어 씨 부인도 말했습니다. 누군가가 내 의자 위에도 앉았어요. Busted, said Baby Blair. 아기 블레어도 말했습니다. 다 망가졌어요. 자, bust 하면 망가뜨리다 라는 뜻이죠. 부수다. 자, 이런 뜻인데, 네, 부서졌습니다. 그죠? Busted. They went into the kitchen. 그들은 부엌으로 가보았습니다. Somebody's been emptying the cupboard, said Mister Blair. 블레어 씨가 말했습니다. 누군가가 찬장을 다 텅텅 비워놨어요. Somebody's been raiding the fridge, said Missus Blair. 블레어 씨 부인도 말했습니다. 누군가가 냉장고를 다 털어놨어요. 네, 냉장고를 <laughs> 다 엉망으로 해놓았어요. 우리 raid 하면 습격하다, 돌격하다, 뭐 불시에 네, 침범하다 이런 뜻인데요. 냉장고를 누군가가 지금 다 이렇게 다 꺼내놨죠. 엉망으로. 그래서 이제 습격이라는 raid라는 단어로 표현을 했습니다. Naughty, said Baby Blair. Baby Blair가 말했습니다. Naughty. 장난꾸러기인가 봐요. 우리 naughty 하면 개구쟁이의, 장난꾸러기의 뭐 이런 뜻이죠. 말 잘 안 듣는. 네. 그래서 어, 장난꾸러기인가 봐요. 지금 엉망으로 해놓았죠. 모든 물건을 지금 다 쏟아 부어놔서. They went upstairs. 그들은 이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네, 이 층 계단에 지금 장난감도 막 떨어져 있고 물이 지금 계단 밑으로 막 흘러내리고 있네요.
Flood! Shouted Mister Blair. 블레어 씨가 말했습니다. 자, 외쳤습니다. Shouted 하면 큰 소리로 이렇게 소리치다라는 뜻이죠. 블레어 씨가 소리쳤습니다. Flood! 물이 넘쳐 흘러요. Help! Shouted Missus Blair. 블레어 씨 부인도 소리쳤습니다. 도와주세요. Lot of water! Shouted Baby Blair. 베이비 블레어가 소리쳤습니다. 와, 물이 엄청 많다. 네. 우리 아기 블레어만 지금 신이 났습니다. 우리 lot of water에서 lot of도 우리 마찬가지 L O T, lot 띄워서 of, lot of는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많은이라는 뜻인데요. Lot of를 연음을 해서 읽을 때는 lot of라고 발음이 납니다. Lot of, lot of water. 그래서 lot of라고 발음되기 때문에 읽는 발음 그대로 L O T T A 글자로 네, 적어버렸죠. 그래서 아기가 하는 말이기 때문에 그대로 발음 나는 대로 적었습니다. 그 원래대로 쓰려면 문법에 맞게 쓰려면 L O T 띄우고 of, O F 이렇게 적어야 되겠죠. So a lot of water. They looked in the bedroom. 그들은 침실을, 침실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It's a burglar, said Mister Blair. 블레어 씨가 말했습니다. 강도예요. It's a monster, said Missus Blair. 블레어 씨 부인이 말했습니다. 괴물이에요. It's a big teddy bear, said Baby Blair. 아기 블레어가 말했습니다. 그건 바로 커다란 곰인형이에요. 네, 우리 여기 it's a도 마찬가지. It's a. 이게 it's a, it's a를 소리 나는 대로 그대로 연음해서 소리대로 읽으면 it's a 이렇게 발음되죠. 구어체식으로 읽을 때 연음해서 읽으면 it's a. 그거를 소리 나는 글자를 그대로 이렇게 스펠링으로 적어버렸죠. It's a, it's a 이거를 네, 소리 나는 대로 표현해서 it's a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우리 곰이 누워 있으니까 우리 teddy bear 인형과 똑같이 생겨서 우리 아기는 그냥 곰이라 하지 않고 teddy bear 곰 인형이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무서워하지도 않죠. It's escaped from the zoo, said Mister Blair. 블레어 씨가 말했습니다. 동물원에서 도망쳤나 봐요. It's escaped from the circus, said Missus Blair. 블레어 씨 부인이 말했습니다. 서커스단에서 도망쳤을 거예요. It's escaped down a drain pipe, said Baby Blair. Baby Blair가 말했습니다. 아마 하수구 아래에서 도망쳤을 거예요. 자, 여기도 down, down 띄우고 of, of, down of를 소리 나는 대로 네, 연음해서 읽으면 down 이렇게 발음나죠. Down. 그래서 소리 나는 그대로 써버렸습니다. Down.
Somebody phone the police, said Mister Blair. 블레어 씨가 말했습니다. 누군가 경찰서에 전화를 해야겠어요. Somebody call the fire department, said Missus Blair. 블레어 씨 부인이 말했습니다. Fire department 하면 소방서죠. 소방서, 우리나라 일일구, 네, 미국은 구일일이죠. 일일구 우리 그 구급 그, 어, 일일구 같은데 소방서에다가 누군가 전화를 해야겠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마지막 Somebody gone home, said Baby Blair. 자, 아기 블레어가 말했습니다. Somebody, 그 누군, 누군가, 어, somebody 곰이 gone home, 집으로 가버렸어요. 네, 위에 나, 나왔던 somebody 두 개는 그냥 누군가, 우리 셋 중에 누군가가 경찰이나 소방서에 전화를 해야 된다 해서 누군가라는 뜻이고요. 마지막 somebody는 우리가 어, 곰이죠. 네, 곰이 집에 가버렸어요 라고 아기 블레어가 말했습니다. 자, 우리 아기 블레어는 곰이 바, 가버린 걸 알고 이미 네, 창문 밖을 지금 내다보고 있네요. 곰인형을 안고 의자 위에 올라가서 지금 창밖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Bye bye. Come again and play tomorrow. 안녕. 내일 또 와서 놀자. 네, 이렇게 어, 베이비 블레어가 곰인, 곰에게 인사를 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곰도 손을 들어서 인사를 하고 어, 안녕, 내일 또 올게. 네, 이러면서 지금 인사를 하고 있는 장면이 보이죠. 네, 이렇게 어른과 아이가 똑같은 것을 보지만 이렇게 서로 생각하는 게 다르죠. 네, 참 재밌는 내용 같습니다. 자, 내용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또 구독 자, 눌러주시고요. 저 읽고 싶은 책이나 아, 읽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책이 혹시 있으시면 네, 댓글에 한번 올려주시면 제가 찾아서 한번 네, 어, 영상을 한번 찍어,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책 네, 준비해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